최근에는 용산 정비창 부지의 대규모 개발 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이곳은 좁은 골목 사이에 오래된 집들이 서로 붙어있는 지역입니다. 이 집들은 비가 새는 것을 막기 위해 임시로 지붕 위에 장판을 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집 안으로 들어가면 낡은 상태로 인해 기본적인 생활조차 어려운 곳이 많습니다. 이 재개발 사업은 이미 이십 년 전부터 계획되었지만 아직도 첫 삽을 뜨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구역 지정이 되었고 추진위원회가 구성되기도 했지만 업체 선정 문제 등으로 인해 토지주들이 추진위원장을 해임하면서 법정 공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흑석이 구역도 비슷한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일부 토지주들의 반대로 인해 개발이 지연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주민대표회의 구성을 무효로 해달라는 소송까지 제기되었습니다. 서울시 내에는 이와 같은 갈등이 있는 재개발 및 재건축 구역이 대략 칠백여 군데나 되며 주민들은 이러한 지연으로 인해 추가 비용을 부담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행정체계를 강화하고 주민들에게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전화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이렇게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